여기는 그 수원에 있는 팔달사입니다. 아, 팔달사는 근대 사찰인데 어, 여기 재밌는 벽화가 하나 있습니다. 어, 용화전에 보면은 용두에 큰 용두가 있고, 여기 벽화전에 보면, 벽화에 보면은 어, 서편에 벽화에 보면은 그 호랑이가 어, 담뱃대를 물러가고 토끼가 담뱃대를 들고 있고, 그 주, 주위에는 어, 소나무와 요 밑에 영지버섯, 여러가지 폭포, 이렇게 산수화 배경으로 어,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어, 호랑이가 목에 힘을 잔뜩 주고 장죽을 물고 어, 아주 연약하고 기가 바짝 선, 어, 하나는 기가 바짝 섰는데 하나는 토끼가 앉아있지만은 톱니 모양을 한 토끼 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톱니 모양한 귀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아, 이렇게 보면은 아, 그래서 아, 그래서 이 시중을 들고 있는 아, 호랑이의 모습이 아주 귀엽고 이쁩니다. 원래 토끼를 괴롭히는 이 호랑이가 산에서 왕인데 시중을 어, 토끼를 두고 담배를 피는 아주 재밌는 현상인데, 요 원전이 요 용화전 그 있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에, 예, 지금 앞에 건 사진이라서 좀 그런데, 음, 여기 보면은 어, 아, 좀 예쁘게 그려졌습니다. 예, 옛날에 그, 저, 근대에 들어온 어, 병사들이 이 그림을 보고 아주 해학적이고 재밌다고 해서 소개만 했는데, 이거 원본은 아니고 원본은 사라지고 새로 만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이 재미있고 멋집니다. 아, 여기는 수원 팔달사였습니다.